병오라는 간지가 이렇게 을사만 돼도 뭐가 형체가 있어요. 을목이라는 게 있어서 뭔가 형체 모양이 있어. 근데 병오년 같은 경우나 이렇게 정미년에는 형체도 없어요. 그게 형체가 없다는 게 뭐냐고 하면 백색 도시와 같아. 너무 밝아서, 너무 밝구래서 아무것도 안 보인다는 얘기야. 너무 세상이 밝아지면 다 보일 것 같죠? 하나도 안 보인다는 뜻이야. 그럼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저 길을 헤매는 사람이 부지기수를 할 거라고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지 정말 이제 막막할 거라고 봐, 사람들이. 수가 어둡다라는 게 아니라 수는 어두운 곳에서 있어서, 어두운 곳에서 이미 자기가 너무 어두운 곳에 있어서 희미한 불빛만 있어도 너무 잘 보여요. 근데 병오라는 간지는 너무 밝아서 아무것도 안 보여. 그래서 헤매게 된다는 것을 갖다 이해하셔야 돼. 제가 자주 설명하듯이 이렇게 오행이라고 하는 자체로다가 화가 왕한 사람이 이렇게 목이 없는 사람들은 최고 문제점이 뭐예요? 일을 한다 놓고 일 망치는 사람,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건 왜 그러는데? 이렇게 하면 일에 대한 순서를 모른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보통 뭘 뜯어서 고치려고 하면 뜯은 대로 그대로 해놔야 되잖아. 순서를 모른다는 뜻이야. 그럼 그런 사람들은 일머리 모르니까 단순하게 요거만 하세요, 요거만 하세요, 이렇게만 딱 지적을 해줘야지 알지, 목생화가 돼 있어야지 아는 거예요. 화만 있는 사람들은 그런 순서에 대한 것을 그냥 자기 방법대로 하고 그런 순서를 갖다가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뜻이요. 대충 눈썰미로 보고 한다는 얘기가 이게 목생화가 돼야지 보여. 화라고 하는 자체는 모든 수생목이든 금생수든 목생화든 이런 상생을 갖다가 너무 잘 시키다 보니까 다 제멋대로 할 거라고. 근데 정확한 어떤 순서에 입각하는 게 아니라고, 그게. 그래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 선조치할 거라고. 자의식대로 잘한다고 한 거예요. 근데 그게 일이 망쳐진 건지 <laughs> 일이 잘 된 건지 몰라. 팔자에 있던 화가 왕한 사람들이 사는 법이 항상 이렇게 궁금한 게 너무도 많은 이유가, 상대방이 페이스를, 상대방이 십 킬로미터로 달리면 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속도에 맞추기 위해서고, 당신은 오늘 점심 뭐 먹었어? 그러면 뭐 칼국수 먹었어? 그러면 메뉴를 중복시키지 않으려고 물어보는 거고. 그래서 상대방하고의 정확하게 맞춰가는 법을 맞춰가고 결을 흐트리지 않고 맞춰가는 그 결을 맞추려고 보통 화왕한 사람들은 궁금증이 많은 거거든. 근데 수가 왕한 사람들은 궁금한 게 하나도 없어.
그냥 내가 하는 대로 다 툭툭 해놓고 일단 잡숴봐 뭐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화가 왕한 사람들은 마치 이렇게 오마카세 가서 마음대로 다 주는 게 아니라 고객이 눈빛을 계속 교류하면서 고객의 입맛에 맞춰가는 것을 말하는 거거든. 같이. 그게 화가 왕한 사람들이 하는 일이거든. 화가 왕한 사람들은 언제 어느 때 이렇게 뭔가 나하고 같이 하는지 모르게 그림자와 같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조를 갖다 같이 자연스럽게 맞춰갈 수 있는 게 화가 왕한 사람들이 하는 거야. 화가 왕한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다 보면 잘 끄집어낼 수 있고 상대가 가지고 있는 뭔가 이렇게 안에 있는 깊은 수라고 하는 것은 하나하나 이렇게 끄집어내면서 내면에 가지고 있었던 잠재력이라고 하는 잠재력, 울분 뭐 이런 것들이 절절절 술술술 풀려. 뭐 이런 것들이 화가 하는 일이야. 화가 왕하다는 것은 일 분 일 초 시간적 개념이야. 이렇게 내가 수, 수라는 것은 공간이라고 잠깐 얘기하고 화라는 것은 시간이라는 개념에 화라는 것은 그래서 늘 같이 하고 함께 하는 걸 중시하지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루라도 뭔가 아침, 점심, 저녁 수시로 다 전화해서 뭐 하고 있어, 뭐 하고 있어를 체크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것들이 화거든. 근데 그걸 왜 그러는데 이런 걸 생각하면 그래야 상대방하고 같이 자연스럽게 보조를 맞추는 거잖아. 수화한 사람들 부부가 살면 당신은 안방에 있고 당신은 거실에 있고 둘이서 같이 살아도 하이 그럼 끝이요. 그지? 궁금한 것이 올라온다는 것은 화야. 화가 없는 사람들은 <laughs> 안 궁금해. 화가 있는 사람이 이러지. 어떻게 다 아는데 <laughs> 쳐다보지도 않아? 궁금할 때 물어보지도 않아? 전화도 안 와? 뭐 이런 것 자체를 기, 만약에 화가 있는 분들은 기대하겠죠. 수가 있는 분들은 기대를 하는 게 아니라 간섭받기 싫은 거예요. 이런 개념이라 시절 속에서는 모든 걸 갖다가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하자고 하고 같이 하자고 얘기하고 이런, 이런 걸 갖다 요구하는 세월이라는 뜻이야. 지금 이렇게 제가 자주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집단지성이라고 하는 자체가 지금 챗봇이라고 하는 챗지피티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알고 있잖아. 그거, 그거는 다 알고 있어서 여기 사람 뭐 하고 있고 저 사람 뭐 하고 있고 다 알아. 요즘은 업무 공조한다고 이렇게 단톡방에서 팀이 다 들어와서 나 지금 이런 일 하고 있어요. 이런 일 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일이 이만큼 진행되고 있어요. 이런 걸 갖다 수시로다가 우리나라도 지금 벌써 이렇게 해온 지가 꽤 많이 돼. 지금 화라고 하는 자체는 그런 걸 얘기하는 거야. 모든 일을 갖다 믹싱 시켜야 돼. 이제 개개인의 운명이 수가 왕하고 화가 요만침인 사람들은 나는 충분히 상대방한테 오픈 마인드라고 생각하죠. 그렇잖아요. 내 팔자만큼 오픈 마인드인 거예요. 세상에 그, 이 정도면 아이고 다 속이 다 후련하다고 하죠. 요거만큼 내놓으면 후련한 거예요. 사람은 감정이라는 게 그렇게 돼 있어. 이거만큼 그냥 건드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수화에 대한 얘기를 갖다 하는 거거든. 음. 그래서 어쨌든 이런 것들이 이렇게 각자 각자의 감정선에서 우리가 공부를 좀 해봐야 되는 논제가 돼요.
을목이라고 하는 자체, 갑목이라는 자체가 제가 목생화돼야지 일머리를 안다라고 약간 또 설명을 했는데, 이거는 경험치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이 사람하고 <clears throat> 어느 정도까지 같이 해야겠다는 것도 아는 것도 목생화가 돼야지 하는 거죠. 목생화가 되지 않으면 어떻게 같이 해야 되는지는 모르는 거잖아. 이렇게 이런 거를 갖다가 이제 저는 그래요. 개인의 뭐 갑목일간은 뭐 을목일간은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운세를 보는 것보다는 그 각자 각자가 갖고 있는 팔자의 어떤 모양 자체가 목이 있는데 목생화가 안 된 사람들은 이런 화운이 들어올 때 뭐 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춘절생이라든가 목이 있는 팔자들이 화가 없어. 없거나 뭐 지장간 속에 숨어있는 사람이 이런 화운에 오게 되면 좌충우돌한다는 뜻이요. 두서, 그 사람도 두서가 없다는 뜻이요. 내가 말하는 일처리에 대한 능숙함은 화가 왕하고 목이 쇠해야 돼. 근데 목이 왕하고 화가 화식된 사람들, 되게 목다 화식이라든가 목이 왕한 사람들이나 이게 화가 없는 사람들은 일을 갖다가 자기 방식대로 한다는 뜻이에요. 이것도 그래서 왜 이렇게 주먹구구야 얘기를 듣고 말을 듣는 것 또한 목이 왕한 사람들이 그럴 거라고. 이런 시절 속에서 벌써 이미 자기 방식으로 다 일하려고 하는 거니까 아우 일이 안 맞아. 직장 들어가서 회사 들어가서 일이 안 맞다고 얘기할 거라고. 학생들 같은 경우도 아 학교 다니기 싫어. 뭐 이런 것들이 왜 그래요? 이런 게 아니라 지금 화라고 하는 자체는 뭐라 그랬어요? 화라고 하는 자체는 을사병오같이 병미하도 화라는 것은 마치 속도로다가 하면 물결로다가 시간의 속도를 얘기하면 마치 유속 자체가 한 이삼십 킬로미터로 달려가는 속도예요. 시간의 속도가. 그럼 선생님들이 이제 목생화하는 운이 왔으니 좋네 이런 얘기하는데, 근데 목왕한 사람들은 그 결을 맞추지 못하니까 넘어진다는 뜻이에요. 그럼 적응력 부재해야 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세상에 목이 화운이 왔다 목생화한다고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저, 저한테 공부한 사람들은 없을 거예요, 분명히. 응? 목이 왕한 팔자가 화운에 와서 목생화한다는 거죠. <laughs> 지금 그 얘기하는 거잖아. 세상에 어떻게 목왕한 사람이, 그래서 차라리 화운이 와서 목이 살아난다는 자체 같은 경우는 뭐 마치 병목 현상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런 현상이 벌어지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요. 근데 대개 목왕한 사람들은 싫어 이렇게 얘기하죠. 목왕한 사람들이 대개 자기, 자기 습성을 못 버리는 사람인데, 남들은 뛰어가도 목왕한 사람들은 니들 뛰어가든지 말든지 자기 페이스로 가는 친구인데 뭐 굳이 이런 거에 대해서 안 맞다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호불호가 정확한 목왕한 사람들이 굳이 목생화에 편승하지 않고 더더욱이 자기 페이스를 갖다가 주장하고 나는 이런 사람이라는 것을 어필할 공산이 더 높잖아요. 그래서 그걸 갖다 이해를 하셨으면 더 좋겠다. 아셨죠? 그래서.